没有充电宝啊？没有，没有。在源头超市。 View가 되게 좋은데? 까지 엄청 피곤했는데 이 화려함에 압도당해서. 大家好，现在是早上七点。今天我第一次去台湾旅行，真的好久没学中文，所以我的中文实力不那么好。但是这次旅行的目标是多说汉语，多练习汉语，所以我努力一下吧。 <laughs> OK, so 现在我要去金浦机场，然后见我的妈妈一起去台湾松山机场。그러면 공항에서 만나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라운지에 왔습니다. 저의 생애 첫 라운지 경험이에요. 먹을 게 많지는 않은데 그냥 간단하게. 무엇을 뜨고 계신가요?
엄마가 좋아하는 단호박 스프.
뭔가 좀 초라, 초라해. 비빔밥 자체 제작. 예쁘게 잘 담아온 것 같아. 소소한 반찬들. 근데 먹을 게 진짜 없는 느낌이긴 하네요.
그냥 가볍게 먹긴 좋지요.
알겠어요. <laughs> 어, 신용카드를 바꿨는데 라운지 이용권이 포함이야.
오호.
맛있지? 잘 만들었지?
응, 응. 담백하네.
기름 많이 넣고 간장 소스 좀 넣고.
먹어야지.
<laughs> 짜잔! 타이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엄마는 열심히 일하는 중. 입국 심사서를 미리 인터넷으로 써오면 빨리 입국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이트 써왔습니다. 여러분, 대만에서 지금 지원금 제도를 하고 있어서 당첨되면 한 이십만 원 주거든요. 저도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비가 살짝 온다. 你好。你好，我们要去呃国立故宫博物馆。
故宫。
故宫博物馆。
OK。
谢谢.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다, 그치?
음, 후끈할 줄 알았는데 내리면.
살짝 오고. 응, 막 숨 막힐 줄 알았는데 땀도 안 나고 겉옷을 예쁜 거를 가져올 걸 그랬어. 좀 더울까 봐 그냥 잠깐만 입을라 했는데. 여러분, 박물관 도착했는데 이렇게 짐을 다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 제 캐리어가 그렇게 작지 않은데도 쏙 들어갑니다. 여기다 짐을 맡기고 저희는 구경을 하러 갈 거예요. 你好，两个人。
好，外国人吗？
对。
七百元后，稍等。来，谢谢您。
谢谢你。 받았어. 你好. 어, 뭐 마실 거야, 엄마? 물이랑 我们要一瓶水。嗯。冰，要冰的。
음.
好，谢谢。 박물관이 진짜 고궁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고궁 박물관인 것인가. 너무 예쁘다. 여기는 가든도 되게 커가지고 시간이 많을 때 와서 산책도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특이하게 생겨서 오백 년 된 coral이라고 합니다. 왕. 마하칼라라는 건데 엄청 특이해요. 팔에 사람 얼굴이 엄청 많이 붙어있고 머리에도 다 사람이랑 해골 같은 게 막 붙어있어. 그리고 이 연꽃 같은 게 진짜 졸기탱인데 잘 안 보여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한국으로 치면 명동의 한복판에 있는 것 같은 그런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你好.
The reservation is under your name.
Sorry?
The reservation is under your name.
Yeah, under my name.
Okay, this is your reservation. So sorry.
Okay.
So you stay three nights until eleven. Okay.
Yeah.
So room type is premium city view.
여러분, 룸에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방을 바꿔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그러면 하루 이십만 원씩 추가해야 된대요. 그래서 그냥, 그냥 여기 있겠다고 했습니다. <laughs> 여기 위에 이렇게 귀여운 찻잔이랑 와인잔들 있고 무료로 펑리수 두 개 제공이 되고요. 안쪽에 이렇게 화-, 샤워실이랑 화장실 하면 끝이에요. 생각보다 너무 좁아서 저희는 실망을 했습니다. view를 한번 봐볼까? 나쁘지 않다고?
음, 그냥, 어, 괜찮아.
오, 오, view가 되게 좋은데?
음.
완전 전면 view네, 도심으로. 와, 이래서 비싼가 봐요. <laughs> 엄마는 시끄러운 거 싫지 않아? 엄마 맘대로 해.
아, 속에 뭐 들었나 봐.
어, 고기 같은 거 들은 것 같은데?
아.
谢谢. 한번 보여주세요. 엄마가 좋아하는 빵.
자, 언박싱.
<laughs> 언박싱?
<laughs>
와, 뭐야? 딱딱해?
아니, 살짝 구워서.
우와, 육즙 나온다, 육즙.
육즙.
엄마 먹어봐.
음, 만두야.
그럼
맛있다.
있는데.
음, 맛있지?
음, 음. 속이 엄청 많이 들었어.
응, 응.
괜찮다, 이천 원은. 혹시 그 유명한 두부튀김. 우와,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야, 되게 막, 어머, 어머, 말랑말랑한 두부였어, 이렇게.
어,
음, 파볶음. 여기 한국 분들이 많이 드시길래 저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먹을까?
뭐,
먹자.
희한하다. 이거 실파 같은 거야.
어떤지 말해주세요.
네. 한국파가 이 정도면은 흐물흐물한데 여기는 아삭아삭해. 샐러리 뭐 씹는 맛이에요.
맛있어?
네. 중국 갔을 땐 숟가락 안 줘도 다음번엔 중국 올 때 꼭 숟가락 가져와야지 그랬는데 여긴 주네.
그러니까 아삭아삭한 맛이네.
그지?
응, 근데 고기 반찬 시켜야겠다.
너무 푸성귀야?
여러분, 사이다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엽다. 짠! <laughs> 소품샵에 놀러 왔습니다. 용캉제는 되게 인사동 같은 느낌? 이런 거 너무 예쁘다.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생각이 나는 소품들. 엄마 말할 수 없는 비밀 봤어?
봤지, 두 번 봤지. 재밌었어.
여러분, 대만은 또 양산, 우양산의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우양산을 하나 잃어버려서 이번에 구매 하나 해보려고요. 스무시. 제가 좋아하는 쇼자빙이 저기 있지만 너무 배가 불러서 포기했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용캉제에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앉을 곳을 찾아서 잠깐 옆에 있는 학교에 들어왔어요. 근데 뭔가 찐 대만 바이브 느낌. 엄마는 지금 저 멀리서 지금 소화시킨다고 걷고 있어요. <laughs> 와, 중국에 있는 절 몇 개 가보긴 했는데 이렇게 화려한 곳은 드물게 본 것 같아요. 천장도 진짜 화려하게 해놨어요. 구석구석에 막 용들이 날아다녀. 이 기둥도. 아까까지 엄청 피곤했는데 이 화려함에 압도당해서 지금 굉장히 신이 난 상태예요. 밑으로 나왔어.
아, 그래?
It's okay. 네, 오케이. <laughs>
갑자기 속이 편해졌어.
그치. 나도 어, 차 먹어서 그런가 봐.
순간적으로?
아, 그런가. 따뜻한 거 먹어 순간적으로 그런가. 와, 여러분, 저희 지금 곱창국수 먹으러 왔는데 굉장히 줄이 하나도 없어서 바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你好，小的一个吧。
一个，这里吃，加一菜问一下哦。
对，这里吃。谢谢。 와, 하나도 안 기다리고 바로 먹었어요. 편하니까. 아, 香菜可以。谢谢. 오, 뜨거 뜨거.
여기서 찍다.
여러분, 제가 사진 찍으면서 살짝 먹어봤는데 뭔가 진짜 특이해요. 가쓰오부시 맛이 엄청 많이 나요. 자, 곱창국수. 되게 특이해. 가쓰오부시에 고수 넣고 아무 맛 안 나는 곱창 넣은 맛.
근데 곱창이 어디 있어? 아, 애기 곱창이네?
뜨거워, 조심해. 어.
일단 곱창은 맛있어.
어? 엄마를 만족시키다니.
엄마 아무거나 잘 먹는데?
아니, 그렇지 않아. <laughs> 먹자마자 사람들이 여기까지 지금 줄을 쓴 상태예요. 대박이죠. 我请问一下啊，哦，有没有充电宝啊？
袋子吗？
没有。谢谢。有一个充电宝吗？啊，谢谢。 <laughs> 바로 없다고 했는데 바로 찾았어. 근데 가격이 미쳤는데? 가격이 거의 사만 원인데?
好都好好，对。
여러분, 지파이를 먹으러 왔는데 지파이가 품절이에요. 그래서 오징어를 먹기로 했습니다. 你好，哎呀，这鱿鱼。
有三点鱿鱼，有在炸鸡吗？
对。
招牌鱿鱼。
오징어 튀김. 그냥 매콤한 튀김이네. 지파이를 먹었어야 돼. 뜨거워. 근데 같이 튀겨서 그거는 맛있다.